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아, 오늘 그 말씀드릴 내용은 그 큐 앤 에이 시간으로 그 윤성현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이분께서는 인아웃으로 이제 많이 고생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스크린 골프를 하시는데 거기서 이제 수치가 나오나 봐요. 한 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에 벗어나는 각도로, 그래서 인에서 아웃으로 스윙을 하고 계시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 교정을 하실 수 있을지 질문 주셨어요. 일단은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해요. 스스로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만, 첫 번째는 카메라로 내 스윙을 한번 촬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촬영을 해보시는데 어, 인에서 아웃으로 가는 클럽의 이제 모습이 나오겠죠, 분명히. 근데 그것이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인데요. 첫 번째는 어, 컨셉에 있어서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스윙에 대한 개념을 어, 스윙이 다운스윙에서는 인사이드로부터 내려와야 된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인사이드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노력을 하셨는데 그게 이제 정도상 너무 과도해서 이제 그렇게 가셨을 가능성이 많죠. 맞아요. 인사이드로 내려와서 공을 맞는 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 하니? 우리가 몸을 중심으로 클럽은 원운동을 하죠. 원운동을 하니까 공이 있는 지점, 예를 들어서 요 지금 앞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하얀 막대기가 있는데 여기에 공이 있다고 상상해 주시면 그 클럽이 이 막대기를 기준으로 좀 뒤쪽에 있죠. 인사이드라고 볼 수 있죠. 내 몸 쪽이 인사이드니까 인사이드로부터 들어와서 정확하게 그 목표선을 따라 임팩트 존을 지나가죠. 여기서는 스트레이트, 그렇지만 다시 한번 또 인사이드로 들어오죠. 원운동이니까 당연히 공을 향해 들어가기 위해서는 약간 인사이드로 내려온다는 컨셉은 좋은데 그 과정에서 그 정도가 진짜 지나칠 정도로 과도하게 해주셨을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인사이드로 내려오는 모습을 자꾸 촬영을 해 보셔야 되는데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 뭘 확인해 보시냐면 어깨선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첫 번째. 자, 임팩트 순간에 내 어깨선이 너무 과도하게 아직 닫혀 있는 건 아닌지. 그러니까 인사이드 아웃으로 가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클럽이 진행하는 그 궤도는요, 이 어깨선과 상당히 연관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손으로 클럽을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두 손으로 클럽을 잡고 스윙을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클럽이 흘러가는 그 궤도는 내 어깨선과 상당히 일치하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어깨선은 오픈되어 있는데 클럽을 인에서 아웃으로 스윙하기는 여간해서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어깨선이 어, 어떤 식으로 정렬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클럽이 궤도가 이제 결정되는 경우가 많아요. 뭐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그걸 먼저 한번 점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깨선이 너무 닫혀져 있는 상태로 내가 인사이드로 내려온다는 생각을 너무 과도하게 해서 이렇게 스윙을 하고 계신 건 아닌지 이제 그걸 한번 점검을 해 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어깨선이 문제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에서 아웃으로 나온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팔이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팔과 클럽이 특히 그 중에서도 손목, 그렇죠? 몸이 돌고 정상적으로 내려오는데 손목이 너무 이렇게 뒤에, 뒤에 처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클럽이 너무 뒤에 처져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이런 식으로 in에서 아웃으로 이렇게 둘러치게 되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포지션을 따라서 오게 돼버려 두시면 사실은 몸하고 팔은 자연스럽게 같이 중심을 따라 원운동을 하면서 어, 궤도도 정상적인 궤도로 따라가게 되는데, 이 손목이 그 궤도를 이탈시켜 버리는 거예요. 클럽을 이렇게 너무 뒤에 눕게 만들어서 어깨는 정상적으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손목에 의해서 클럽이 너무 누워서 이렇게 스윙을 in에서 아웃으로 이렇게 둘러치듯이 그렇게 스윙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손목이 이렇게 클럽이 너무 이렇게 뭐 요즘에 많이 얘기하는 뭐 shallowing이라고 하지만, shallowing은 뭐 실제로 뭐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그런 스윙을 교정하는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건 맞지만, 그러니까 그 정도 이상으로 너무 과도하게 연습을 좀 하셔서 약간 이렇게 누워서 들어오다 보니까 in에서 아웃으로 갔을 가능성이 또 하나가 있으니까요. 그걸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러니까 요럴 때 어떤 어, 모습이 또 나오냐면 손목이 이렇게 눕혀지면서 이렇게 눕지, 클럽이 눕기도 해서 너무 땅하고 근접하게 완만한 각도로 접근해서 들어오기도 하고, 또 하나 그쪽에서 보실 때 이 왼손이 내 몸에서 너무 멀어질 때 또 그런 현상이 나와요. 내 손이 적당히 내 몸하고 가깝게 들어와서 임팩이 돼줘야 돼요. 이 팔은 내 몸하고 실질적으로 그 간격이 그렇게 많이 멀면 안 됩니다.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면 클럽이 상대적으로 뒤에 처져요. 그러니까 이 손하고 헤드의 이 위치 관계를 한번 좀 보세요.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진다 그러면 헤드가 오히려 상대적으로 뒤에 처진다는 얘기예요. 손이 내 몸에서 가깝게 유지가 되면 오히려 헤드가 정상적인 길로 들어오기가 오히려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손이 이 누-, 클럽을 눕힌다는 생각을 뭐 너무 과도하게 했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손이 너무 앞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요런 동작, 요거를 내 몸에 좀 가깝게 손이 뭐랄까 그러면 스쳐 지나가듯이 그렇게 내려오다 보면 오히려 클럽은 정상적인 길로 스윙을 해 나가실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 조금 그래도 정도가 너무 과하다 보니까 극약 처방이 좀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극약, 극약 처방은 뭐겠, 뭐냐면은 슬라이스를 연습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목표 방향을 따라 스윙하지 말고 아웃에서 in으로 스윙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들어왔으면 이거를 완전히 내 머리 위, 위로 헤드가 이렇게 들어온다 생각할 정도로 슬라이스를 내세요. 몸도 과도하게 돌아도 좋고 클럽도 특히 이렇게 완만하게 들어오지 말고 좀 아주 가파르게 어깨나 머리 쪽으로 덮어 들어오듯이 이렇게 슬라이스를 낸다고 연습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슬라이스를 억지로라도 만들어서 내보세요. 근데 기존에 하던 몸의 습관이 있어서 그 내가 의도하는 그 슬라이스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그 동작 또한 쉽게 바로바로 재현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의도하는 그 약간 슬라이스의 궤도와 기존에 했던 그 습관적인 인사이드 아웃의 중간쯤 어딘가에서 합의를 볼 거예요. 그랬을 때 결, 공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자꾸 보시고, 그걸 또 자꾸 촬영해 보시고, 그래서 일부러 슬라이스를 내보셔라. 아웃에서 in으로. 그 몸을 또 덮어 들어가고 팔과 클럽도 좀 가파르게 내려오고 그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어, 좀 변화가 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